무직자도 대출 성공. 10년 된 소나타로 2천만 원 만들어낸 이야기. 직장이 없으면 대출은 아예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셨나요? 오늘 이야기 주인공은 무직 상태에서 5년 된 소나타 한 대로 2천만 원을 마련한 사례입니다. 의뢰인은 갑작스런 가족 병원비 때문에 급하게 자금이 필요했지만 은행은 무직이라는 이유로 서류 접수조차 거절했습니다. 카드론도 이미 꽉 찬 상태. 어디서도 빌릴 수 없는 상황이었죠. 남은 건 본인 명의로 된 5년 된 소나타 한 대뿐이었습니다. 하지만 차량 시세는 겨우 2,800만 원 수준. 상식적으로는 대출이 어려운 조건이었습니다. 그럼에도 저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전문 자동차 담보대출 금융사를 찾아 소유권 이전 없이 차량 등록증 담보만으로 심사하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. 필요 서류는 신분증, 차량 등록증, 차량 사진 몇 장뿐. 심사는 신속하게 진행됐고 이틀 만에 무직자임에도 불구하고 2천만 원 전액 승인이 떨어졌습니다. 심지어 소유권은 그대로 본인 명의 차도 계속 운행할 수 있었습니다. 차량 시세보다 훨씬 높은 금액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대출 전문사의 담보 설정 방식이 달랐기 때문입니다. 무직이라고 신용이 낮다고 방법이 아예 없는 게 아닙니다. 내가 가진 자산을 제대로 활용하면 누구나 다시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 찾으면 답은 있습니다.